안녕하세요, 꽃송이들. 오늘은 녹은 슬라임 살리기의 다른 버전! 바로 문구점 슬라임들 섞고 살려볼 거예요. 핑크핑크하게 너무 예쁜 요 슬라임들을 총 세 가지 방법으로 살려보겠습니다. 우리 꽃송이들 완성작 중 어떤 게 제일 마음에 드시는지 마지막에 투표 잊지 마세요. 자, 그럼 가볍게 오늘도 손 풀고 시작해볼까요? 쭈루루루루루루루. <laughs> 오늘도 저와 함께 신나게 놀러 가봅시다. 고고싱! 야! 먼저 첫 번째 슬라임들! 쭈둥! 쉐이빙 폼 슬라임, 쉐이빙 젤 슬라임. 이 두 가지를 기본적인 베이스로 섞어주고 오늘도 너무 예쁜 이 오로라 안개 슬라임도 같이 섞어서 한번 업그레이드 해볼게요. 일단 하나씩 빠르게 볼까요? 자, 그럼 여기서 막간 퀴즈! 꽃송이들, 여기서 쉐이빙 폼 슬라임은 어떤 것이고 쉐이빙 젤 슬라임은 어떤 것인지 댓글로 맞춰주세요. 얘가 일 번, 얘가 이 번. 일 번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. 쪽, 쪽, 쪽. 음, 막 뜯어지네요. <laughs> 음, 두두둑 두두둑. 하지만 아주 쫄깃쫄깃해서 쭈물쭈물한 촉감은 나쁘지 않아요. 이 번. 어, 너무 비슷한데? 와, 이거 꽃송이들 맞추면 정말 대박이겠는데요? 느낌이 거의 똑같아요. <laughs> 오로라. 와, 얘는 산지가 정말 오래됐는데 그라데이션이 정말 슈락. 와, 이렇게 윗부분에는 투명이고 밑에는 이렇게 핑크핑크해요. 어, 이것도 얘네 두 개랑 느낌이 비슷한데요? 오, 오래돼서 그런가? 느낌이 좋아졌어요. 자, 그럼 바로 섞고 살려보겠습니다. 일 번 마블링 쭉, 이 번 마블링 쭉. 뭐야, 진짜 똑같은데? <laughs> 마지막 오로라. 오, 색깔은 너무 예쁜데 조금 끊어진 느낌이 이렇게 뚜두둑. <laughs> 뭘 넣어줘 볼까요? 일단 문구점 살리기의 기본 재료 세린이를 넣어보겠습니다. <laughs> 뚜루루. 세린이만으로도 잘 살아날 것 같기도 한데 결과는 섞어봐야 알겠죠? 세린아, 세린아 이리 오렴. 양이 조금 더 추가. 와, 문구점 슬라임은 정말 오랜만에 업그레이드를 해봐서 뭔가 신나는 기분이에요. 와, 이렇게 섞고 있는데 불량식품 뽕따향이 막 스물스물 올라오고 있어요. 전 어릴 때 불량식품이랑 과자를 너무 좋아해서 엄마한테 맨날 등짝 스매싱 당했던 기억이 나요. <laughs> 우리 꽃송이들 양치 꼭꼭 잊지 마세요. 오, 그새 너무 느낌이 좋아진 첫 번째 슬라임들. 와, 여러분, 세린이의 위력은 정말 위대합니다. 오, 첫 번째 슬라임들은 느낌 좋게 잘 살려진 것 같아요. 두 번째 친구들 나와주세요. 두 번째 슬라임들의 쪼꼬미 와우 chewing 젤리와 대용량 밀크 모짜렐라 슬라임. 얘네도 안 만져볼 수 없겠죠? 먼저 쪼꼬미부터.
얘는 최근에 리뷰했던 친구인데 오, 느낌이 정말 좋았던 걸로 기억이 나요. 오, 정말 좋습니다. <laughs> 와, 진짜 좋다. 업그레이드가 따로 필요할까 싶을 정도로 오, 완전 그냥 점토 슬라임인데요? 자, 그 다음은 미사 밀크 모짜렐라 슬라임. <laughs> 와, 여러분 이것 좀 보세요. 얼마나 오래됐으면 층이 이렇게 쫙 꺼내봅시다. <gasps> 녹았다, 녹았다. 여러분, 뜻밖의 녹은 슬라임 살리기가 될 것 같아요. 녹은 슬라임 살리기 하면 저 꽃냥 아니겠습니까? 바로 살려볼게요. 너무 많이 녹아서 손으로는 도무지 만질 수가 없어요. 와, 먼저 아래층에 있는 애가 쭈르륵 나왔고 점토도도 떨어져봐, 떨어져봐. <laughs> 일 층, 이 층에 섞이면 또 뭉칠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 얘네를 섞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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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섞기. 혹시 래퍼가 꿈인 꽃송이 분들이 있으신가요? 저는 랩을 좋아하지만 정말 못한답니다. <laughs> 섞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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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섞기. <laughs> 오, 역시 섞으니까 점점 살아나는 느낌이죠? 이 친구로 하면 거의 살아날 것 같습니다. 제발 도와줘! 와우 뿌잉 슬라임! 뿌잉 아닌가? 아, 우충이 슬라임! 슉! 오, 보세요 여러분! 순식간에 뭉치고 있어요. 와! 살짝 점토 느낌으로 느낌이 정말 좋을 것 같아요. 자, 음, 얼추 좀 뭉친 것 같긴 한데 액티가 소량 필요할 것 같아요. 오늘도 어김없이 activator! 여러분 다같이 activator 들어가요! <laughs> 오, 오늘은 굳은 슬라임도 살리고 녹은 슬라임도 살리고 다양하게 해서 더 재밌는 것 같아요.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. 슬라임아, 살아났니? 살아났냐고? 뭐라고? 음흠, 여러분 살아났다고 합니다.
왜 이러는 걸까요?
자기는 살아났으니까 이제 세 번째 슬라임도 살리러 빨리 가보래요. 착한 친구군. 자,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친구들. 오, 오랜만인 얼굴이 있는데요. 보시기! 보시기 잘 지냈나? <laughs> 보시기는 뭐 보나마나 느낌이 좋았죠. 오, 쎄보시기! 슉! 똥또롱 똥똥똥. 아, 이 찬발거리는 물소리. 아, 시원하고 좋습니다, 여러분. 와, 잘방 잘방. 보시기 먼저 뽕! 와, 뭐야, 너무 이쁜데? 그 다음에 치즈 젤리. 얘도 치즈본 유형이에요. 제가 이렇게 분리한 이유를 아시겠죠? 바로 찰바인개를 만들어 볼 겁니다. 와! 와, 시원해. 이 투명한 느낌을 살려서 예쁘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오, 이것도 느낌 좋네. 오! 치즈 젤리도 들어가요. 뭐야, 더 예뻐졌어. <laughs> 완전 지글리 느낌이죠? 와, 이대로 그냥 완성시켜도 될 것 같은데? 마지막 친구, 우정 커플 치즈 슬라임. 너랑 나랑 꽃송이랑 나랑 우리는 우정 커플 치즈 슬라임. <laughs> 얘는 오! 녹았나? 이 친구는 거의 녹을 똥 말똥 녹을 똥 말똥. 오! 찰바인게를 만드는데 좋은 재료가 되어줄 것 같아요. 친구들아, 내가 간다! 일단 이렇게 섞어줘 볼게요.
치제몬이 워낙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어, 일단 찰바액깨는 잘 만들어질 것 같은데 어, 시간이 꽤나 걸리겠는데요. <laughs> 저는 보통 액괴나 슬라임을 녹인 뒤에 치제몬으로 뭉쳐주는 편인데 어, 치제몬에 한 번에 넣었더니 너무 갈기갈기 망하면 안 되는데 <laughs> 포기할 수 없지. 열심히 손반죽을 마저 해볼게요. 오, 여기서는 여러분 어떤 재료가 제일 좋을까요? 제가 선택한 재료는 꽃송이들 눈치채신 분 있으시죠? 바로 soothing gel! <laughs> Soothing gel로 좀 촉촉하게 만들어줄게요. 듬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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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색. 항상 느끼는 거지만 이런 재료들로 느낌도 좋아지고 업그레이드 되는 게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. 우와, soothing gel만 넣었는데 느낌이 상당히 좋아졌어요. 자, 마지막으로 soothing gel 조금만 추가해서 마무리하면 그냥 완성될 것 같은데요. Soothing gel아 마지막까지 힘을 내줘! Soothing gel에 넣어버리기! 뽕! <laughs> 오늘의 완성 슬라임들 소개합니다. 어? <laughs> 언뜻 보기에는 다 같은 핑크라서 뭐가 다른가 싶은데 느낌은 정말 다릅니다. 하나씩 보여드릴게요. 첫 번째 슬라임, 두 번째 슬라임, 세 번째 슬라임.
꽃송이들, 오늘 이렇게 문구점 슬라임들을 섞고 살리면서 한번 놀아봤는데 어떠셨나요? 재밌으셨나요? 저는 같은 핑크색 슬라임들을 각자 다른 느낌의 슬라임으로 업그레이드 해보니까 정말 재밌었던 것 같아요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구독, 좋아요, 알람 잊지 마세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! 투표도 잊지 마세요. 둥둥둥둥둥둥.